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사과에서 그 몸에 대한 증상에 대해서, 어뭐 어디가 아프다 또는 뭐 배가 아프다, 머리가 아프다 이러한 등의 표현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우선 일번 회화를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O que v e s t o u com dor de cabeça. Você foi ao hospital? Ainda não. Mas já tomei remédio. Você quer beber um chá quente? 나냥 e l 리가 아다 아슈멜 i 아돌 미운 o 크네이 문장에서는 그한 명이 누군가가 아파서 아파 보여 보여서 오키이 워스 땡이라고 물어봤는데 여기서 그오키이 워스 땡은뭐엇을 가지고 있니라는 표현보다는 너너 무슨 일이야 또는 어 어디가 아프니라는 이런 표현으로 사용이 된 거예요 그래서 에스토콘 돌치 카베스 나 지금 어 머리가 아파. 하고 이렇게 사용을 했죠. 그래서 에스터 동사를 사용해서 그 현재 그 상황 상태에 대해서 상태를 나타냈어요. 나는 지금 머리가 아파. 보스샤 포에 호스피따너 병원 갔니? 네, 병원 갔다는 표현 이거 호스피따 말고도 뭐 메치쿠 의사인데요. 뭐 보스샤 포에 아우 메치쿠라는 이런 표현을 쓰면 너 병원 갔니? 이와 같은 두개다 같은 표현이에요. 그래서 ainda não 아직 가지 않았어. 마스자 또메 해마쥬. 하지만, 그냥 약을 먹었어. 뭐, 스켈 베베 롱샷 게인지. 너, 뭐, 따뜻한 거, 뭐, 따뜻한 차한 잔이라도 마실래? 너, 우리가, 다 아니, 고마워. 아슈멜리돌 놀미룽 보고 그냥 조금, 그, 잠을 자는 게 좋을 것 같아. 라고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래서, 일부 증상, 증상을 대해서 살펴볼 건데, 어, 기본적으로, 그, 신체 부위에, 뭐, 아프고, 뭐, 고통, 이렇게 증상을 표현하기 위해서는, 음, 다양한 표현이 있는데 즉그 신체 부위가 단수일 때는 일반적으로 전치사 대를 사용해요. 에스토콩 놀지 카베사 하면은 나는 머리가 아파. 또뭐 뭐 복부나 배가 아프다고 하면은 이스토콩, 놀지, 에스토콩 놀지 스톰하고. 그리고 에스탈콩 놀지 갈간타면은 목이 아픈 거고요. 에스탈콩 놀지 마히가면은. 배가 아플 때, 배가 아프다라고 사용되는 거고, 즉, 이카베스 에스토마고, 뭐, 갈간타, 마히가 등등의 이 신체 부위가 어, 단수일 때에는, 어, 돌, 고통, 뭐, 아픔 다음에 이 전지자 대, 대를 사용하고, 그 외에, 뭐, 신체 부위가 뭐, 복수일 때는, 어, 나스를 써요. 나스 또는 노스를 써요. 예를 들어서, 에스타콩돌나 스펠레스, 뭐, 다리가 아프다. 에스달 <목소리> 공놀루스바스뭐 발이 아프다 뭐 에스달 <목소리> 공로설 뭐 눈이 아프다라고 할때 그리고 놀라스커스다 <목소리> 싸면은 커스터는 등인데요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허리가 아프다라고 할 때도 어~ 심도라 허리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심도라보다는 어~ 커스다 놀라스커스라고 <목소리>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예외는 뭐 놀루베이또 <목소리> <목소리> 가슴이 아프다 그리고 놀루. <목소리> 스코스 이거는 뭐 예외예요. 이번을 같이 살펴볼게요. 오기버스 때 에스토콩 돌지 댄치. 오스 샤포오 댄치 스타 아인다 나우 소테메오하나오샤알코 아슈 봉부세라스피오오티마멘테 우세 셈프레 스타 소프렌도 프로 카우사지 돌지 댄치 아슈케스토콩 카레누 몰라르 스케일도 네, 이번 째 상황 같은 경우에는 그 친구가 그 치통으로 지금 그 많이 아픈 아픈 거죠. 그래서 어 친구를 보고 보니까 좀안 좋아 보여요. 그래서 혹기 볼때어 무슨 일이야? 어디 아프니? 라고 이렇게 물어봤어요. 일스덕콩돌지 댕치어 치통이 있어. 이가 너무 아파. 무슨샤포요댕치스너 어디 어디 갔니? 라고 물어봤는데 댕치스타댕치스타는뭐 있어. 치과 의사뿐만 아니라 치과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너 치과 다녀왔니? 아인다노 아직 가지 않았어. 썼또 메와 나오셔야지고. 어, 썼도메 그 또말 동사는 무엇을 맛있다라는 뜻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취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너 이미 그 진통제 아나오셔야지고 먹었니? 라고 물어봤어요. 그 말을 했죠 나는 그 진통제만 먹었어. 병원은 가지 않고 아슈 보세이라호스피오 어, 아쉬봉 하면은 뭐뭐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너가 병원에 가는 게 좋은 거 좋을 것 같아. 웃지마. 왠지 최근 들어서 os the same pra está s o f r e n d o r c a u s e d n e 또는 최근 들어서 치통 때문에 자주 고생을 하잖아. 아슈키스토공 가리는 몰라리 스케일도 어, 왼쪽 어금니에 촛지가 생긴 것 같아. 라고 이렇게 대답을 했네요. 그래서 렌치스타는치과고요 다른 병, 그 병원 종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기억과세 부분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오롤로시스타 하면은 빈뇨기과고요 어, 산부인과 하면은 시네클로시스타. 어, 소화과 하면은 빼지아트라. 정형외과 몰토 빼지스타. 그리고 치과 조금 전에 봤던 그 덴치스타가 되겠죠. 네, 이 병원의 종류도 역, 어, 한번 기억을 해주시고요. 3번 대화로 넘어갈게요. 3번 대화 같은 경우에는 어, 누군가가 아파서 이제 병원을 찾아가서 진찰을 받는 그런 대화예요. 봉지야, 세지야 똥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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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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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볼리다 마이세이, 바람이 시카멘토. 도미트레스에서 볼지야. obrigada, 도토. 이 배바바스터, 지아가. 에, 그 병원에 갔더니, 봉지야, 싱어라. 의사선생님께서그 인사를 읽자 환자분에게, 안녕하세요. 봉지야, 도토. 에, 선생님 안녕하세요. 오케이, 라때 데, 어디가 편찮으셔서 오셨다, 뭐 어디가 아프세요, 오케이, 라때 라고 물어봤어요. 스톡콩 놀지 스톰하고 아 지금 배가 많이 아프네요. 뭐 복부가 위가 좀 많이 아프다고 이렇게 말을 했어요. 아센열에 스타콩 패브리. 네, 패브리는 열인데요. 아센열에 스타, 당신은 지금 열이 있나요? 아쉽게도 없는 것 같아요. 오깃 생열하고 명언인데, 어 부인은 어제 무엇을 드셨죠? 고미 사시미. 사시미는 회예요. 그래서 어, 나는 어제 사시미를 먹었어요. 회를 먹었어요.라고 대답을 했네요. 몰리 다롱 마이 세이다. 그 처방전을 하나 드릴게요. 더미 트레이스 베이스 볼지야. 하루에 세 번을 드세요.라고 했는데 뭐마 베이스, s 하면한 번이고요. 두어스 베이스 하면두 그 번, 트레이스 베이스 하면 세 번. 뭐, 네 번은 뭐 카투르 베이스. 지난 번에 저희가 배웠던 쿠스 그 숫자를 더해서, 뒤에는 basis를 써서 몇 번, 뭐몇 번이라는 뜻을 쓸 수가 있어요. 오리 가다 도돌데 선생님 감사합니다. 이 메바, 바스단치 아가 그리고 바스단치 충분히 물을 충분히 드세요. 라고 이렇게 선생님이 말을 했죠. 그러면 그기억하세 부분에서 빈도부사 얼마나 뭐, 뭐 가끔이나 자주나 항상 뭐 이러한 것들을 나타내는 빈도 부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nunca, nunca 하면은 절대 결코 뭐모하지 않다라는 뜻이고요. 하 a r a m e n t e 는 거의 뭐모하지 않다. 그리고 as vezes는 가끔. 뭐 c o n f r e q u e n 하면은 자주. 그리고 sempre 하면 항상이라는 뜻이 되겠어요. 그래서 보다는 뭐, 뭐 배가 자주 아프다 하면은 뭐 Com frequência, eu tenho dor de barriga, irão seguros, saiam de raiz. Oi, Estevam, o que você tem? Estou com dor nas costas. Você já foi ao hospital? Fui ontem e tirei o raio-x, mas não saiu nada. Então, o que você vai fazer? Na segunda-feira, vou fazer acupuntura. Conheço um ótimo acupunturista. Mas não dói? Por que você não faz fisioterapia? 너이 네, 한번 거, 맨뒤 뻗이서 했던 커브투어, 씹도 내 몸이 더 빠이. 네이 상황은 친구가 지금 등즉 허리 허리 이제 뒤쪽 부분이 아파서 어 엑스레이를 등을 찍었는데 말 하지만 아무것도 이제 나오지 않은 상태죠. 그래서 오이스테 반영 이스테반 오키고 있을 때 무슨 일이야 어디 아프니라고 이렇게 물어봤어요. 에스토콩돌 나스카우스 나 지금 허리 등이 아파. 오세자프 화이스피터 또 병원 가봤니? 후 t 언때, 어제 갔었는데, 이 칠에, 칠하는 그 영어에 그, 뭐뭐을 빼다 라는 뜻도 있지만, 영어에 그 테이크처럼, 그, 사진을 찍다 라는 뜻으로도 사용이 돼요. 그래서, 칠에 오 하유시스, 엑스레이를 찍었는데, 마스 온사유 나, 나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어. e n 오케이, 오케이, 오이퍼케 그러면, 너 어떻게 할 거니? 나 세곤다페라, 월요일에, 오케이, 라코이오라 뭐뭣을 할 거야? 라고 했는데 아쿠푸뚜라는 그 침술을 맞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침을 맞으러 갈 거야. 코예쏘. 어, 침 어, 아쿠푸뚜리스다. 네, 그 아주 훌륭한 침술사를 알거든. 이라고 대답을 했어요. 여기서 코예셀 동사는 뭐뭣을 알다 라는 뜻인데 그 코예쏘는 그 경험을 통해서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그 침술사를 훌륭한 침술사를 알고 있어. 하지만 안 아프니? 불보스노 파스 비소테라피 너에 물류치료를 받지 않고 그 아쿠부토라 즉그 침술을 맞는 거야. 너용 보 조금 아프지만 데라아쿠토라메 마이스 그 몸이 좀더 가벼워지는 것 같아. 네 이런 뜻이고요. 그 조금 전에 말씀드렸더니, 코인셀 동사 같은 경우에는, 뭐, 뭐, 을 알다라는 뜻인데, 그, 그 경험을 통해서, 뭐, 뭐, 을 알다라는 뜻이 되겠어요. 이 코인셀 동사 말고, 사벨 동사가 있는데, 사벨 동사 같은 경우에는, 경험이 아닌, 이론적으로, 뭐, 뭐, 을 알다라는 뜻이에요. 어, 코인셀 동사의 그, 인칭별 변화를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에어 코이에스 또 코이에스 엘리 알라보세 코이에스 러스 코이에세엠어스뭐 코이에스에스 엘리 알라보세 코이에스즉 코이에스에 나는 뭐 에어 코이에스 아마리 하면은 나는 마리아를 안다라는 뜻인데 그. 여기서 그녀를 뭐 직접 본 적이 있다라는, 그러한 경험적으로 그녀를 만나본 적이 있다라는 뜻으로 사용되고요. 그리고 사별동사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지만, 뭐, you say m a r i a 이렇게 말을 하면은 나는 뭐 그녀를 만나본 적이 없지만, 그녀가 누군지 안다라는 그러한 뜻이 되겠어요. 네, 여기까지 저희가 그 14과에 대해서 그 신체 부위와 그리고 단어는 신체 부위 그리고 문장에서는 그 어디가 아프다라는 그런 표현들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다음에는 15가에서 다른 그 표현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수업에 만날게요. 차오!